칠흑 같은 어둠 속 짙은 공포에 휩싸인 여인.
대장, 대장, 어딨어?
그 부름에 응하듯 나타난 존재는
살려주세요.
그곳은 가지 말아야 했습니다. 순간의 호기심이 저주가 되어 덮쳐오는 곳, 곤지암입니다. 올봄 우리를 공포에 떨게 했던 두 가지, 지독한 미세먼지와 그보다 무서웠던 바로 이 영화 곤지암인데요. 곤지암 정신병원 괴담 진짜 레알 사실인가요? 덜덜덜. 곤지암 괴담에 많이 무서우셨어요? 하지만 괴담은 괴담일 뿐 병원의 폐업 이유는 운영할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었고 자살했다고 소문난 병원장은 지금도 멀쩡히 살아있다는 거. 영화는 괴담의 상상력을 더한 허구의 이야기입니다. 곤지암의 흥행 이유 궁금해요. 봄 흥행 기대작들을 제치고 267만 관객을 동원, 무서운 흥행 반전을 보여준 곤지암. 길고 길었던 공포영화 침체기를 깨트린 작품엔 그만한 이유가 있을 터. 저 기리가 그 답을 찾기 위해 곤지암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진짜 가야 돼. 나 무서워. 네. 곤지암 정신병원 공포체험을 위해 과감히 도전장을 내민 이들.
자자자, 좀 있으면 귀신들 출근할 시간이야. 슬슬 병원으로 내려가 볼까? 고고고고고!
이곳은 환자 42명의 집단 자살과 병원장이 실종된 이후 섬뜩한 괴담이 끊이지 않는 곳이죠.
샬롯 씨? Hello everyone! 다른 곳에서 그랬던 것처럼 이곳에도 기념으로 제가 시그니처를 남겼는데요. 여기 밑에 살자라고 쓰여져 있네요. 오, scary.
괴담의 실체를 파헤치겠다는 목표는 기대와 흥분감으로 두려움도 있게 했는데
바닥에는 링거 주사랑 저기 현미경도 있고요.
곳곳에 자리한 섬뜩한 물건과 음산한 기운.
아, 야, 나가자, 나가자.
그 중에서도 가장 악명 높은 장소는
바로 여기가 이번 곤지암 공포체험의 하이라이트 402호입니다. 도대체 안에는 뭐가 있는지, 소문은 사실인지 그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Coming soon.
오케이, 잘한다. 55,000뷰.
담력 좋고 쇼맨십 탁월한 멤버들 덕에 방송 시작부터 대박 조짐이 보이는데요.
대박 발견, 대박 발견. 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당시 정신병원 환자들과 병원 직원들이 함께 찍은 단체 사진 같습니다.
무섭게 생겼네.
지금부터 귀신을 부르는 위험한 의식인 강령의식을 시작할 텐데요. 라나 시작하자.
그저 둘러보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겁도 없이 강령의식까지 치르는 이들.
촛불이 흔들려요.
믿을 수 없는 현상을 목격하자 공포는 삽시간에 번져나가고
인터넷에서 나온 게 진짜예요. 다른 데랑 레벨이 좀 다른 것 같아.
아, 또 왜 그래, 또 무섭게.
잠시 뒤 체험단의 리더 하준이 누군가와 통화를 하는데요.
애들 눈치 못 챘지?
아, 지금 막 소리 지르고 난리 났어.
지금 조회수 어때?
10만 view. 10만, 10만. 100만 찍느냐 마느냐 지금부터 달렸어. 아, 절대로.
이 셋이 방송 조회수를 위해 조금 전 벌어진 일을 조작했던 거죠.
이곳이 바로 집단 치료실입니다. 자, 옆에 있는 문 달린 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멤버들을 속이려는 승우.
누가 내 팔 잡아당겼어.
야, 이승우 너 장난 좀 피지 마, 진짜! 진짜 잡아당겼어! 아, 갖고 있어봐.
그때 그의 행동을 의심한 지연이 직접 나서는데.
뭐가?
팔에 생긴 선명한 상처, 그리고 조작할 수도 없는 이 섬뜩한 일들은 모두를 패닉에 빠뜨렸죠.
아까 분명히 살자라고 돼 있었는데 지금 자살로 바뀌었다고!
우리 나가야 돼. 여기다가 다 죽을지도 몰라.
나가자.
겁에 질린 지연과 샬롯은 결국 무리를 이탈하고 그들의 말을 확인하는 하준.
여기 살자라고 쓰여져 있네요.
야, 낙서 지금 확인했어.
진짜 낙서 바뀌었어?
그 원래부터 자살이었어. 아, 나 진짜 황당해가지고 진짜.
여기 뭐 있는 것 같아. 졸라 이상해. 그만하자.
누구 마음대로 그만해!
조회수에 대한 집착에 위험한 촬영을 이어가는데.
저희는 이곳 집기실로 넘어왔습니다.
그곳에서도 기이한 현상은 계속되고.
야, 승우이, 너부터 멘트 쳐! 멘트 치라고 빨리!
섬뜩함에 굳어버린 그 순간. 10년의 공포영화 침체기를 깨며 K-호러의 부활을 알린 곤지암은 몽환적인 분위기와 공포를 결합한 수작, 기담을 연출한 정범식 감독의 작품인데요.
한국 호러의 자존심이라 평가받아온 그가 곤지암에 주목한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관객들한테 생생한 체험 공포를 만들면 어떨까?
저희 공포체험단은 드디어 곤지암 정신병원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기존 작품들이 원혼의 사연에 집중한 것에 반해 장황한 서사를 과감히 걷어내고 체험 공포 컨셉을 택한 감독.
우리 나가야 돼.
Hi, 오랜만. 자, 유튜브에서 이 영상 다들 봤지?
체험 공포의 실현을 위해 인터넷 생중계를 접목, 실제 현장을 보는 듯한 생생한 긴장감을 담아냈죠.
1961년 5월 16일 개원 이래 대한민국 최고의 신경정신병원이었지만 1979년 10월 26일 18년 만에 폐원.
거기에 곳곳에 숨겨진 Easter egg는 N차 관람을 부르며 흥행을 만들었습니다.
소녀, 나 좀 살려줘! 소녀!
여기서 기리씨가 찾은 Easter egg 대공개. 영화의 후반부에 나오는 장면을 거꾸로 돌려보니 살려주세요라는 말과 그 뒤에 깔리는 남자의 목소리에 주목하면 영화의 숨은 의미가 드러납니다. 한편 병원을 벗어났던 지연과 샬롯.
왜 계속 가도 안 나와? 일로 좀만 들어가서.
베이스 캠프를 찾지 못하고 산길을 헤매던 그때
이게 왜 여기 있어? 아까 실험실에 있던 거잖아. 진아나, 진아,
갑작스레 입을 걸어 잠근 지연.
진아나.
그녀가 어딘지 이상해 보이는데요. 그 시각 병원 안 잠시 기절했던 성우는 정신을 차리자마자 남아있는 일행에게 달려갑니다.
빨리 나가야 돼. 지금 여기 있으면 안 돼. 우리 빨리 나가야 된다고!
지금 100만이 코앞인데 씨.
그거 그냥 돈 벌라고 짜고 친 거라고. 근데 지금 일어나고 일들은 다 진짜야!
세 사람이 눈뜬 그곳은
여기 어디야? 여기 아무래도 402호인 것 같아.
얼굴에 손이.
그들 사이에서 신기루처럼 나타났다 사라지길 반복하는 존재. 그들이 마주하게 될 진짜 공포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찰나의 순간도 허락지 않고 숨통을 죄어오는 공포. 한번 들어서면 끝내 벗어날 수 없는 그곳, 곤지암입니다.